사장님 붙인다 한 번 더 붙이면 성능이 나올까요?
예?
<laughs> 덧붙이기 덧방하면은
글쎄, 좀 더 어두워지겠죠? 기능성 뭐.
기능은 차이가 없고요. 사장님은 그 차량 쪽은 아예 안 하시는 거죠?
네.
건물 쪽만.
네.
근데 이거 30년 하셨으면 이 필름에 대한 역사도 대충 느낌이 아시겠네요.
그렇죠. 노땅이라서 뭐 그런 얘기 하고 다니지도 않아요, 이제.
<laughs> 확실히 체감으로 느끼실 테니까. 이거 하실 때 막 엄청 유리재가 엄청 더러워져 있는 경우도 있나요?
그럼요.
저희는 깨끗한 편에 속하나요?
예.
<laughs>
입주해서 10년 동안 유리 안 닦은 사람들도 많아요.
물 좀 드릴까요?
예.
마실 것 좀 드려야겠네요.
우유 하나 드셔도 돼요.
응.
말 시키면 힘들대. <laughs> 일할 때.
궁금한 게 많으신가 보네.
그쵸. 시원한 걸로, 시원한 걸로.
아니, 뭐 시원한 것보다 이게 좋지.
그런가?
너나 시원한 거 좋아.
시원한 게 좋지.
겨울인데 지금.
아니야, 더우셔서 시원한 게 나을 거야.
아무나 주세요.
쉬지도 않고 일하시네.
하도 오래 하니까 이거 붙이고 있는 게 쉬는 것 같아요.
아,
<laughs> 그냥 앉아 쉬는 게 아니라 붙이고 있는 게 쉬는 것 같아요.
어,
이렇게 조그만 거 할 때는, 오락내락 할 때는 좀 있는데 그거는 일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이런 거 조그만 거 붙일 때는 그냥 이런 거 붙이고 있는 게 쉬는 것 같은데.
예,
<laughs> 이거 빨리 끝내고 나가야지. 우리 소비자님들도 개인 시간 보내죠. 외부 사람이 오래 있어봐야 좋은 게 뭐 있겠습니까?
어.